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13장 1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던 욥은 친구들에게 위로를 받고 싶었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는 욥을 정죄했고 책망했습니다. 심지어 말이 많다고 비난했습니다. 마치 찢어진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처럼 고통에 고통을 더했습니다. 친구들의 정죄와 책망과 비난을 견딜 수 없었던 욥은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말씀드리며 주님과 변론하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욥의 친구들의 무지와 어리석음은 과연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사람의 마음 중심까지 꿰뚫어 보시는 주님을 향해 삶의 모든 것을 아뢰며 주님 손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욥의 친구들은 거짓을 지어내며 어떤 병도 고치지 못하는 돌팔이 의사와 같았습니다. 욥의 지혜는 책상에 앉아 책으로 얻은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눈으로 보며 귀로 들은 경험적 지혜였습니다. 욥은 친구들을 향해 그들의 지혜를 자신도 다 알고 있고 그들보다 결코 부족하지 않다고 고백합니다. 욥은 친구들을 향해 거짓말을 지어내는 돌팔이 의사와 같다고 평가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주장한 규범적 지혜는 하나님께서 죄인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았다고 얘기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그의 말을 무시하며 욥이 죄인이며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짓을 만들어냈습니다. 욥은 친구들을 통해 어떤 위로도 받지 못하였고 그로 인해 자신의 고통이 더 심해지게 됩니다. 욥을 위로하러 온 친구들이 욥에게 더 큰 고통과 아픔을 주기에 그들은 돌팔이 의사와 같은 자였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과연 우리는 욥의 친구들처럼 거짓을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길 소망합니다. 아무리 동기가 선하다 하더라도 거짓을 사용하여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와 아픔을 준다면 우리의 수고와 노력은 돌팔이 의사와 같이 생명을 죽이는 결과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처럼 생명의 말씀을 전하며 죽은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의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욥의 친구들은 말로써 무지와 어리석음을 증명했고 주님을 위해 불의를 말했습니다. 지혜는 말로 드러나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말을 통해 무지와 어리석음을 증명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혜의 가르침은 말을 통해 전달되고 전수됩니다. 성경의 지혜도 책에 기록되기 전에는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었습니다. 말은 지혜가 전해지는 통로로 귀하게 사용되는 도구이지만 반면 말을 통해 누군가의 무지와 어리석음이 증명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사람의 말은 들으면 들을수록 그 지식과 지혜가 얼마나 부족한지 알게 됩니다. 욥은 무지하고 어리석은 친구들을 향해 너희가 입을 다물고 잠잠했다면 지혜로운 자처럼 생각했을 것이지만 말로 인해 그들의 무지와 어리석음이 증명되었다고 설명합니다.
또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변호하기 위해 거짓된 불의를 말하는데 조금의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 증명될 필요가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변호하려는 우리의 노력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욥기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변호가 필요 없는 거룩하시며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을 위한다는 목적으로 거짓을 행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욥은 자신의 행위를 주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의 평가를 받기를 소망했습니다. 욥은 무지하고 어리석은 친구들이 아닌 자신의 모든 삶을 아시는 하나님께 평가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모두 고백한다면 분명 주님은 자신을 정의롭다고 인정하실 줄 안다고 고백합니다. 욥의 고백은 허세가 아닌 진실이었고 망상이 아닌 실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욥기 1장과 2장을 통해 욥의 의롭고 경건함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누군가 우리를 거짓으로 모함하고 비난하고 조롱하더라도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고 또는 거짓으로 인해 속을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여 참되고 의롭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인간의 무지와 어리석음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지 않고 고통을 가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을 물리치게 하시고 목적을 위한 수단을 결코 정당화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아시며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다 인정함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복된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지키시며 보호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